아, 이건 왜 가리고 있나, 임서영.
맞죠? 이제 딸내미도 잡어.
서영아.
응. 임서영. 여기도 봐야겠고 저기도 봐야겠고 죽겠네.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지? 응. 그치? 어이구 아픔하는 거 봐라. 또 얼굴 또 이렇게 하마같이 나온다 또. 응?
어쩔 수 없어 그것은. 어우, 손을 아주 그냥 엄지손가락을 집어넣네, 집어넣어.
응.
어이구 어이구.
음.
까까. 서영아, 거기 보지 말고 거기 아무것도 없어? 응.
여기 보자. 서영아. 아빠 바지 색깔 화려한 거 보고 있어? 곰돌이 그림 보고 있나? 뭘 보고 있나? 공주, 엄마가 부르면 대답해야지. 응? 공주. 이런 아픔쟁이 같으니라고. 이 아픔쟁이 같으니라고. 여기 살 접히는 거 봐. 여기, 여기. 아유, 뚱뚱해. 아유, 뚱뚱해. 어유, 뚱뚱해. 어유, 뚱뚱해. 어유, 뚱뚱해. 아빠가 뭐 하고 있어, 서영아? 아빠가 뭐 하고 있어요? 나비 잡는다. 나비 잡네. <laughs> 신기해라.
그만 봐, 여기는. <laughs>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. 끝까지 여기 보는 거 봐.
왜 카메라만 봐? 어? 엄마 어딨어? 서영 엄마 어딨어? 오.
잠자리 꼬리 잡아. 자, 잠자리 꼬리 잡아봐. 카메라만 보내, 카메라만.